안녕하세요. 오늘은 은하충돌과 그 결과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우주는 마치 거대한 무대와도 같습니다. 그곳에서는 별과 행성이 춤추고 은하들이 충돌하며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갑니다. 은하충돌이란 단순한 충돌이 아닌 우주의 변화를 이끄는 거대한 이벤트입니다. 과연 은하충돌은 어떤 과정을 거치고 그 결과 우주는 어떻게 변할까요? 함께 알아봅시다. 은하충돌은 우주에서 흔히 발생하는 사건 중 하나입니다. 우리 은하를 포함해 대부분의 은하가 중력의 영향을 받아 서로 가까워지고 결국 충돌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이 과정은 아주 느리게 진행됩니다. 은하 충돌에는 수억 년에서 수십억 년이 걸리며 우리가 상상하는 폭발적인 충돌과는 조금 다릅니다. 오히려 은하들은 서로의 중력에 의해 끌어당겨지며 합쳐지거나 새로운 구조를 형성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는 우리 은하와 안드로메다 은하의 충돌입니다. 두 은하는 약 사십억 년 후에 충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두 은하는 초당 약 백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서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충돌 시 별들이 서로 부딪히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이는 별들 사이의 거리가 매우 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별들의 궤도는 중력에 의해 크게 변하며 새로운 형태의 은하가 탄생하게 됩니다. 우리 은하와 안드로메다가 합쳐질 경우 천문학자들은 이를 밀코메다라는 이름의 거대 타원 은하로 부릅니다. 은하 충돌은 우주의 모습을 극적으로 바꿉니다. 예를 들어 충돌 과정에서 은하 내 가스와 먼지가 서로 부딪히며 강력한 별 탄생 활동이 일어납니다. 이를 스타버스트라고 부르며 평소보다 훨씬 빠르게 새로운 별들이 탄생하는 현상입니다. 동시에 블랙홀의 활동도 크게 증가합니다. 은하 중심부에 위치한 초대질량 블랙홀들은 충돌로 인해 주위의 물질을 흡수하며 더 밝고 강력한 활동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은하 충돌은 새로운 별과 블랙홀을 탄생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은하 충돌의 또 다른 결과는 은하의 형태 변화입니다. 충돌 이전의 은하가 나선형 구조를 가졌다면 충돌 후에는 타원형 구조로 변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은하의 중력이 충돌로 인해 재배열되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또한 일부 은하 충돌은 소위 은하 꼬리라는 독특한 구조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이는 충돌 중 일부 별과 가스가 외부로 튕겨나가면서 만들어지는 현상으로 매우 아름다운 우주 현상 중 하나로 꼽힙니다. 하지만 은하 충돌이 항상 창조적인 결과만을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충돌 과정에서 많은 가스와 먼지가 소모되며 결국 별 탄생 활동이 멈추고 은하가 죽은 은하로 변하기도 합니다. 이 경우 은하 내 새로운 별이 더 이상 생성되지 않으며 우주의 다른 은하들과 비교해 점점 더 어두워집니다. 은하 충돌은 우리의 우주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은하의 진화 과정과 우주의 역사, 그리고 우주의 미래를 탐구할 수 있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과 같은 첨단 도구들은 충돌 중인 은하를 관찰하고 그 과정을 상세히 연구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들은 과거와 현재, 미래의 우주를 연결하는 열쇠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은하 충돌과 그 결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우주에서 일어나는 이 거대한 이벤트는 단순한 충돌이 아닌 우주의 재탄생과 변화를 이끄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우리 은하와 안드로메다 은하의 충돌은 수십억 년 후의 일이지만 그 과정은 이미 지금 이 순간에도 우주 곳곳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신비로운 우주의 이야기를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